네, 반갑습니다. 마음디자인TV 마음디자인 한말거사입니다. 부부 셀프힐링 홈스쿨링 영상을 함께 하고 있습니다. 부부의 일방의 외도는 부부 관계를 다 파괴하잖아요. 가정의 질서가 다 무너지고 혼란에 빠지고 함께 살아갈 이유를 상실시킵니다. 그래서 어찌어찌 이 문제를 대충 혹은 제대로 회복을 했습니다. 그런데요, 이게 또 발생하는 거예요. 이 충격은 3배, 6배, 9배 강해집니다. 그래서요, 한 번의 외도가 발생되면 자신의 삶에서 외도를 다시 일으키지 않는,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외도를 방지하는 법, 외도를 원천 차단하는 법에 대한 영상을 함께 하도록 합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 모두는 사고를 미연에 방지하는, 예방하는 안전규칙이 있지요. 도로에도, 자동차 운전에도, 공사 현장에도 있습니다. 우리가 서로 약속한 이 안전규칙을 지키며 사고의 위험을 미리 방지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사고로부터 이렇게 위험을 방조하는 것은 그 사고가 예상되기 때문이죠. 그 사고가 발생했을 경우 얼마나 큰 상처가 자신의 몸과 자신의 삶에 크게 위험으로 다가오는지 알고 있기 때문에 미리 예방 조치를 하는 거죠. 근데 이렇게 예방 조치와 규칙에 따라 눈으로 위험 요소가 있는지 점검하지요. 손을 주의해서 아주 사용합니다. 발을 헛딛지 않도록 하고, 사고가 예상되는 행동을 미연에 방지하면 우리 모두는 안전하게 목적한 과업을 잘 수행할 수가 있습니다. 삶이 안전한 거죠. 외도의 방지도 마찬가지입니다. 외도가 발생하지 않게 하려면 외도의 안전장치를 알고 있어야 합니다.
외도를 방지하려면 우리가 사고가 났을 때 그 예상되는 결과 때문에 안전을 지키는 것처럼 외도도 재발하면 부부가 가족이 얼마나 상처를 입게 되는지 상상해 보는 게 중요합니다. 안전규칙을 안 지켰을 때 일어나는 사고에 대한 상상과 똑같은 겁니다. 외도가 발생하면 부부의 모든 삶이 한순간에 파괴됩니다. 단 한순간에 파괴되는 거예요. 부부가 쌓아올린 가족 간의 기억과 추억이 하루아침에 망가집니다. 그렇게 평생 애써왔던 가족 간의 삶의 의미나 가치들이 하루아침에 사라진다고요. 부부싸움이 치열해집니다. 서로에 대한 경멸이 극에 달하는 거죠. 부모로서의 존엄도 사라집니다. 아내, 남편으로서의 존엄도 한순간에 날아가는 거라고요. 자녀들에게는 영원한 수치심을 갖고 살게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이런 것들이 외도의 대가입니다. 부모의 권위도 서지 않고 평화롭던 가족들이 상처를 입고 고통에 빠집니다. 어쩌면 자녀들은 사랑에 대한 믿음을 앞으로는 잃게 될지도 모릅니다. 그렇게 믿었던 부모의 배신은 자녀의 마음에 인간에 대한 회의감을 심어줄지 모릅니다. 이성에 대한 불안과 회의감이 오는 거라고요. 어떤 방법으로 그 전의 모습을 회복할 수 없을지도 모릅니다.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자, 외도가 발생하면, 재발하면 삶이 이렇게 단 한순간에 파괴됩니다. 어떠십니까? 이런 삶의 위험, 삶의 사고를 감수하고라도 외도를 하실 수 있겠습니까? 네, 외도를 하지 않는 사람은, 외도를 재발시키지 않는 사람은 무슨 특별한 방법이 있는 게 아닙니다. 그들은 외도가 이 모든 삶의 가치, 부부의 가치, 가족의 가치를 송두리째 뽑아간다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외도를 안 하는 거예요. 어떻습니까? 그래도 외도를 반복할 수 있습니까? 네, 다시 외도를 하지 않을 거라고요? 자, 그럼 외도를 방지하는 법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의 무조건 따라하기입니다. 네, 그럼 이제 공사장의 안전 지침처럼 외도의 방지를 할 수 있는 셀프 지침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이렇게 해보세요. 네, 셀프 지침입니다. 규칙입니다. 먼저 자신의 삶을 투명하게 하십시오. 스마트폰을 배우자에게 완전히 개방하는 건 이건 기본 중에 기본입니다.
자신이 오고 가는 것을 아주 투명하게 유지하십시오. 누구를 만나는지, 왜 만났는지, 만날 것인지, 네, 완전히 열어놓고 사십시오. 돈을 어디다 쓰는지 부부가 완전히 함께 공유하세요. 자기가 다니는 장소도 개방하십시오. 그리고요, 사고가 일어날 만한 환경을 만들지 마십시오. 네, 이렇게 하십시오. 이성과 단둘이 있는 환경을 만들지 마세요. 이성과 단둘이 뭐 차를 마시든가 카톡을 주고받든가 그들과 삶을 나누거나 하는 단 둘만의 시간을 절대로 만들지 마십시오. 이성이 혹여 자기 삶의 어려움이나 자기 자신의 상처나 네, 이런 것을 이야기할 때 네, 특히 이때 조심하십시오. 거리감을 유지하는 게 너무 중요합니다. 또 동창 모임이나 온라인, 오프라인 커뮤니티 이런 데서 이성 누군가와 단독으로 소통하게 된다면, 혹시 그렇다면 네, 이 소통을 배우자와 나누십시오. 가능하면 이 소통이 반복되지 않도록 하십시오. 이 소통이 반복되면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자신의 내면 처음 깊은 무의식에서 금지된 욕망을 넘어서려는 본능이 작동합니다. 리비도의 힘이 이렇게 강력합니다. 네, 또 다른 것으로는 자신의 부부의 갈등 아니면 그 상대방 부부의 갈등의 문제를 깊이 있게 나누지 마십시오. 자신의 배우자의 단점을 이성과 이야기하는 것을 멈추세요. 그렇게 하지 마십시오. 부부 사이의 소외감과 단절감을 이성에게 터놓지 마세요. 네. 동창회 같은 거 많이 하잖아요? 네, 그러면 과거에 만났던 이성을 만날 수도 있습니다. 과거의 추억을 철없는 열정으로 바꾸지 마십시오. 동창들의 모임, 특히 개인 이성화하는 것에 극히 경계하세요. 동호회 모임이나 배드민턴, 탁구, 골프, 등산, 자전거 등 운동 이런 취미 모임에서 이성과의 사적인 접촉을 하지 마십시오. 자신의 배우자에게는 이런저런 삶의 것을 나누지 않고 단답형으로 대답하고 하면서 네, 모임에서 만난, 동호회에 만난 이성과 아주 시시콜콜한 것까지 나누는 것, 네, 이런 것을 통해서 네, 외도로 발전됩니다. 특히 요즘은 온라인 만남을 하지 마십시오. 요즘 이런 것들을 이용한 네, 스미싱 갈취도 굉장히 많습니다. 주의하세요. 단 한순간에 평생 이루어 놓은 삶이 파괴될 수도 있습니다. 이런 방법 외에 부부 서로는 배우자의 자존감을 높여줘야 합니다.
외도에 빠지는 큰 이유 중에 하나는 자신의 존재의 가치를 증명하고 싶은 욕구에서 오는 경우가 너무너무 많거든요. 남성, 여성 다 동일합니다. 그래서요, 평소에 부부가 서로의 자존감을 채워주는 게 필요해요. 그러려면 부부가 서로 지지하고 격려하고 칭찬하는 것, 이걸 습관으로 만드십시오. 근데 서로 삶에 그냥 단순한 거에서 칭찬 격려하는 것을 습관으로 만드세요. 뭐 티셔츠 한 장이라도 갈아입으면 그 노란색 티셔츠 참 잘 어울리네, 이렇게요. 당신은 뭐 옛날이나 지금이나 똑같네. 오히려 요즘은 더 젊은 것 같아. 네, 이렇게요. 그냥 아무것도 아닌 것에서 칭찬과 격려를 하시면서 사십시오. 그리고 가끔은요, 부부가 나이가 많든 젊든 로맨스를 느낄 수 있는 시간을 갖는 게 아주 중요합니다. 그래서요, 우리 안에 잠들었던 열정이 가끔쯤은 깨어날 수 있도록, 부부 커플만의 로맨스의 시간을 갖는 게 너무 중요합니다. 근데요, 굉장히 많은 것을 나열했잖아요. 근데 이런 모든 것은 그저 하나의 장치 혹은 규칙에 불과할지 모릅니다. 이런 장치보다 훨씬 중요한 게 하나 있어요. 부부가 삶을 함께하는 것에 진정한 재미, 신뢰, 내 배우자에 대한 내 존중감, 이게 너무너무 훨씬 중요합니다. 그리고 다시는 외도 이쪽에 발도 딛지 않으려는 자신의 의지, 이게 훨씬 중요하다고요. 삶의 의미를 배우자와 함께 나누면서 살아가려는 것, 그것이 내 삶의 진정한 가치가 되게 만드는 것, 이게 중요하다고요. 그런 의지가 있어야 위에 말씀드린 셀프 안전장치가 힘을 발휘하게 됩니다. 내 자신을 잘 살피십시오. 우리는 내가 나를 살피지 않는 한 아무도 나를 살펴주지 않습니다. 자신을 살피시려면 자신의 의지, 자신의 욕구, 욕망을 잘 들여다보셔야 해요. 부디 자신을 잘 살피시고 행복한 부부의 삶을 누리시는 시청자분이 되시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을 눌러주시고 오늘 영상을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